블박차에 잘못이 있을까요? 저 앞에 가던 차가 네, 일 차로에서 이 차로 옮기는데요. 근데 왼쪽 깜빡이를 켜고 있네요. 여기서 유턴! 아하, 일 차로 이 차로 나가는데 왼쪽 깜빡이를 킨 채로 나가다가 여기서 노란 선에서 유턴 들어오네. 에이, 백 대 빵이다. 블박차도 일부 잘못 있다. 여러분들은 어떤 의견이십니까? 투표 시작!
지금 투표 진행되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 운전자 보험 다들 가입하고 계신가요? 자동차 종합보험 다 가입하고 계시죠? 이건 민사입니다. 형사는 운전자 보험이죠. 이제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아닐까요? 투표 결과 나왔네요. 보시겠습니다.
팔십 대 이십으로. 아, 이거는요. 어, 저 차가 나가는데 왜 왼쪽 깜빡이를 켰을까? 어, 이상한데. 그럴 때는 한번 좀 빵 해줬더라면 좀 이상한데, 이상한데. 아, 좀 이상할 때는 치과를 가야 되나요? 그래서 백 대 빵이라고 단정 짓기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, 그래서 판사가 이상할 때는 어, 이상한데. 그래서 과감한 판사 만나면 백 대 빵 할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아, 미리 대비해서 되는 거 아닌가 해서 백 대 빵 아닐 가능성도 있어 보이네요.